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조찬훈입니다. 구월 경마가 시작이 됐습니다. 뭐 구월이 되면서부터 좀 공기의 흐름이 좀 바-, 변했습니다. 예, 약간은 좀, 어, 쌀쌀한 그런 바람이 좀 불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습도가 좀 낮아져서 말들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어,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했는데 요즘엔 좀 더위가 늦게까지 좀 가기 때문에 구월 한 말 정도는 돼야 이제 천고마비 계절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번 주부터 그래도 변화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어, 새벽 조교장에서도 약간 좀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고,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또 국제 교류 경주가 있죠. 어, 토요일에 서울에 다섯 개 트로피 경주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트로피 경주들 항상 매번 배당이 터집니다. 자, 그리고 또 국제 경주가 일요일 날 준비가 되어 있고, 뭐 우리들의 잔치는 아니지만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다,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자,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드리겠는데, 다음 주는 돌아오는 구월 둘째 주는 조찬훈이 개인적인 일이 좀 있어서 예상을 진행하지 못한다는 점 미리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, 셋째 주 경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삼십 초만 광고 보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핸드폰하고 인터넷은 다 누구나 다 쓰신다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시면 받지 못하는 통신지원금 팔십이만 원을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요금 자체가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라서 결국 안 받으면 나만 손해인 겁니다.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제 광고를 보시고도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셨고요. 자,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까지 칠십이만 원 할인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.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지금 뭐 일육육육 칠일이육 여기 전화만 하셔서 상담 신청만 하셔도 이 스타벅스 커피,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, 어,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를 무료로 제공을 한다고 그러니까 상담 신청 한 번씩 해보시고요. 혹시라도, 어, 인터넷 끝판왕보다 현금 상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. 자, 그러면 차액이 백 퍼센트도 아니고 백오십 퍼센트를 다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다른 곳은 알아볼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인터넷 끝판왕이 무조건 끝판왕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이 가능하니까요. 일육육육 칠일이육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이 더보기란, 댓글란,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 연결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광고 끝! 일경주입니다. 육 등급 천 미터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이세 마필들의 접전이죠. 한번 뛴 말도 있고 신예 마필들도 있는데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마필은 닥터 에이스입니다. 닥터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뷔전에서 모습을 보면 안쪽의 말을 보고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갔죠. 그러니까 말이 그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말이 말을 무서워해요. 그래서 그 우리 집에서 이렇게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아마 키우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. 강아지도 강아지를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말들도 말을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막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그러는데 또 반대로 이렇게 말을 무서워하는 마필들이 선행을 간다. 잘 뛰죠. 자, 그래서 데뷔전에서는 그런 좀, 어, 아직은 어린 모습을 노출을 했고, 이 적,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, 직전 경주, 아, 천 미터 경주였죠. 천 미터 경주에서 또 앞에 갔더니 그 앞에 가 있던 말들을 또 잡아내지 못했습니다. 뭐 망아지니까 주춤주춤 거리다가 그걸 넘어갔으면 어, 더 좋은 발걸음으로 이겼을 건데 넘어가지를 못해요. 무서우니까 막 주춤주춤하기만 하고 넘어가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달라요. 그러니까 조교 때 모습을 보면 확실하게 말이 탄력이 좋아졌습니다. 그만큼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자신감도 좀 생겼다는 거죠. 벌써 이제 경주를 두 번 뛰었기 때문에 말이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닥터에이스는 안쪽 게이트 출발 뭐 인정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팔려주는 마필이 유리메이스인데, 유리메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실바 기수가 주행검사 때 일 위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제 당연히 팔려주고 있는데, 실상적으로 발걸음이 그렇게 막 썩 뛰어난 마필은 아닌데, 제가 얘를 그래도 좀 높이 평가하는 게 뭐냐면, 다실바 기수가 실경주에서도 이제 그런 실수는 잘 안 해요. 채찍을 떨어뜨리는 실수는 거의 안 합니다. 다실바 기수가. 근데 주행검사에서 채찍을 떨어뜨리더라고요. 어, 결승선 돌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채찍을 떨어뜨려가지고 몰기만 하고 탄력감을 보여줬는데, 일단 훈련 상태도 괜찮아요. 요즘에 이십팔 조 마방에 좀 땡글땡글한 말들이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유리메이스 뺄 수 없죠. 이 두 마리 어떻게 빼겠습니까? 일단은 뭐 빼기는 어려운 상황이고, 자, 뭐 나머지 마필들은 어, 가도 안 될 마필들이 대부분인데, 만약에 무너지면은 닥터에이스가 아니고 유리메이스가 무너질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데뷔전이다 보니까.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봐야 될 복병은 딱 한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. 판타스틱 이글이죠. 뭐 현장에 가면은 이렇게 깜빡이 가고 이렇게 두 번째 깜빡이가 갈 건데, 어쩔 수가 없는 게 뭐냐면 항상 매번 이제 그런 상황이 벼-, 발생을 해요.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, 말이 세도, 말이 세도 기수가 짧으면 못 들어오잖아요. 뭐 삼, 사 차 오다 그냥 끝나. 이기지를 못하고. 자, 근데 항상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마지막 결승선 통과할 때 어떤 모습이냐, 앞에 있는 기수들이 어, 좀 실력이 없는 기수들이 주춤주춤 거리니까 항상 올라오는 거는 다실바, 서승운 뭐 이런 기수들이 마지막에 그냥 딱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. 기수 실력으로 그냥 뚫고 올라와서 매번 그러더라고. 그게 변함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인기마 세 마리가 어, 그냥 들어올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이 돼요. 어, 현장에서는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복병으로 취급을 받지만 현장에서 조금 반응이 있을 이 구 번 판타스틱 이글을 복병으로 말씀드리면서 일 경주 정리하겠습니다.
이경주입니다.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이번 경주 사 번 센강이죠. 센강이 실상적으로 발걸음은 그렇게 뛰어난 마필이 아니에요. 근데 이 경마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평가가 아니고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내가 비록 칠십 점짜리여도 이번에 나랑 같이, 같이 뛰는 애들이 육십오 점짜리다. 그럼 내가 일 등인 거지. 그쵸? 근데 내가 칠십 점인데 뭐 칠십오 점짜리하고 붙었어요. 그럼 내가 꼴등인 거지. 그게 이제 경마가 상대적이라서 그런 건데, 센강이 기본적인 발걸음이 뛰어나진 않지만 여기서는, 여기서는 괜찮아요. 그쵸? 자, 그리고 여기 팔려주는 게 십일 번 원더모카신인데, 원더모카신은 좀 조심해야죠. 일단 이현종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외곽 게이트 출발이고, 인기 마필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여기에 팔려주는 게 이제 스카이보이입니다. 스카이보이는 지금 공백을 좀 가지고 있어요. 십구 주 공백을 가지고 출전을 하고 있는데, 또 썬더모카신이 안 되면 될 말이 얘밖에 없잖아요. 음, 스카이보이밖에 또 보이지가 않는데, 자, 이번 경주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말이 한 마리 있습니다. 자, 그게 뭐냐? 오 번 스피드굿입니다. 지금 정도윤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어요. 어, 스피드굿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재희 기수가 직전 경주 기승을 했었는데, 이게 지금 충분히 휴식을 좀 취하고 나오죠. 십사 주 공백을 가지고 나옵니다. 근데 뭐 어디가 아파가지고 쉰 게 아니고, 이제 뭐 뛰었을 때 아직은 이제 힘이 좀 덜 찼다는 표현을 하죠. 이제 망아지 티가 너무 많이 나니까 좀 쉬었다가 나오는데, 이번에 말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좋아졌어요. 쉬면서 쉬면서 힘도 많이 차 있는 모습이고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, 직전 경주는 너무 후미권에서 이도저도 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고 그냥 끝났습니다만은, 얘가 이제 힘이 차면서부터 말들이, 망아지들이 힘이 차면서 가장 빠르게 변하는 게 스타트입니다. 스타트. 그러니까 무슨 뭐 데뷔 전에 뒤에 후미권에 따라갔던 말이 힘차기 시작하면 뭐 두 번째 경주에 선행 가버리잖아요. 그래서 그냥 한 바퀴 돌아버리고, 그러니까 힘이 찼을 때 스타트가 좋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스피드굿이 스타트가 많이 좋아졌을 거다라고 저는 이제 예측을 해요. 힘이 많이 찼을, 어, 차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. 그리고 기수도 정도윤 기수로 바뀌었고, 그래서 이번 이경주, 뭐 인기 마필들은 인기 마필들인데, 인기 마필 중에서 원더모카신 얘는 조심해야 되고, 얘는 조심해야 됩니다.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저는 여러분들께 이 스피드굿을 복병으로 추천드릴게요. 삼 경주입니다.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팔 번 닥터솔라죠. 닥터솔라 지금 진겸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, 직전에 이제 김혜성 기수가 기승을 했었던 마필이죠. 잘 뛰어서 이제 인기 마필이 되었는데, 저번, 어, 저번 주, 그러니까 팔월 마지막 주에는 일조 마방의 인기 마필들이 다 벌어졌어요. 그쵸? 그래가지고 그 해당 경주들이 배당이 좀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자, 이번 주도 또 일조 마방의 백광열 조기사 마방의 마필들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인기도를 지켜줄지 또 다 무너질지 상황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, 일단 닥터솔라가 기본적인 발걸음을 가지고 있죠. 자, 여기에 이제 팔려주는 게 오 번 파이널히트.
이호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뭐 꾸준하게 뛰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는데, 파이널히트 같은 경우는 현장 이제 현장 체중을 좀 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말이 좀 작잖아요. 어, 작아서 체중이 직전 경주도 사백이십팔 킬로그램. 요즘에 부산은 거의 막 오백이십 킬로그램짜리가 대부분인데 사백이십팔 킬로그램다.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 차이가 나면 어떤 현상이냐면 여러분, 경주를 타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만약에 사백삼십 킬로그램짜리 말을 타요. 옆에 이제 오백삼십 킬로그램짜리가, 아, 오백삼십 킬로그램도 안 돼. 그러니까 뭐 오백 킬로그램라고 해요. 칠십 킬로그램 더 나가는 오백 킬로그램짜리가 가. 아, 가고 있다가 둘이 가고 있다가 오백 킬로그램짜리가 바깥에서 무슨 상황이 생겨가지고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나를 살짝 퉁 쳤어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말이 휘청합니다. 어, 뛰다가 휘청해요. 어, 차들도 이게 고가도로 타고 가다 보면 바람 세게 불면 차 흔들리잖아요. 그 바람마저도 흔들리는데 옆에 와서 딱 때려봐요. 말도 휘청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체구가 작은 말들은 그 한 번의 휘청거림으로 인해서 경주가 완전히 그냥 끝나는 거예요. 어. 걔는 이제 쫄아가지고 뛰지도 못할 뿐더러, 어, 이제 막 무서워가지고 피해 다니기 바빠. 이제 그런 상황이 충분히 발생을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현장에서 파이널히트 체중 잘 보고 그런 상황이 안 생기게 조심해야 되는데, 조심한다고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니까. 우리가 뭐 교통사고를 조심한다고 교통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항상 이제 그런 것들이, 어, 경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될 것 같고, 인기 마필들 중에 또 외곽이 십 번 무한나르샤 팔립니다. 저는 무한나르샤를 좀 세게 봐요. 일단 직전 경주의 인기 마필이었잖아요. 데뷔전에서 처음 데뷔전을 뛰는 망아지가 불량주로 비바닥에 후미권에 있다가 추입해서 올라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그 모래를 다 맞으면서 올라오면서 뛴다는 게 쉽지 않아서 이 직전 경주 바로 인기마였잖아요. 데뷔전에 그렇게 뛰었으니까. 근데 어, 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어. 인기마 끌고 사라졌어. 자, 이번에 이제 서승원 기수로 바뀌었습니다. 어, 능력 기수로 바뀌었으니까 십 번 무한나르샤는 뭐 당연히 봐야 되겠고, 제가 이제 평일 분석방송에서부터 조교방송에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운주매직. 음. 운주매직도 직전에 비바닥에 올라왔던 끝걸음이 좋았던 마필이거든요. 근데 이것도 직전에 두 번째 경주였어요. 똑같죠? 무한나르샤하고 똑같단 말이죠. 자, 그래서 운주매직 이번에 좀 기수가 바뀌면 좀 재밌겠다라고 했는데 다시 전진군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. 어, 뭐 물론 전진군 기수가 기승을 해서 좋은 점도 있죠. 왜? 직전에 타봐서 성격을 잘 알고 있으니까. 어, 결론적으로는 뭐 좀 잘 타줬으면 좋겠다. 가능성은 좀 있다고 생각이 돼요. 이번에 직전에 올라왔던 끝걸음을 본다고 그러면. 그래서 이번 삼 경주의 복병 마필은 저는 이 운주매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 경주입니다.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안쪽에 이 번 원웨이가 야, 십이 조 마방의 마필인데 인기 일 위로 팔려요. 현장에 가면 인기 일 위로 배당판의 중심으로 팔릴 거고, 자, 불의 통치가 야, 십이 조 십팔 조 마방.
이 두 마방의 마필이 깜빡이로 팔린다. 아우, 저는 무서워요. 일단은 뭐 직전에 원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직전에 잘 뛰었으니까 지금 팔리는 건데, 직전에는 정동윤 기수가 너무 운이 좋았죠. 앞에서 세 마리가 지들끼리 싸우다가 그 뒤에 있었는데 그냥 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, 이제 뭐 그렇게 다른 말들이 도와줬으니까, 다른 말들이 멍청한 짓을 했으니까 얘가 들어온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잘 뛰어서 들어왔다기보다는 다른 말과 다른 기수들이 이 멍청한 짓을 하니까 얘가 그 덕을 본 거죠. 덕을. 근데 뭐 똑같은 상황에서 치고받고 하면서 올라왔으면 얘가 못 올라왔을 건데, 직전에 이제 그런 상황이 생겼었고, 자, 불의 통치도 얘도 뭐 꾸준하게 뛰긴 합니다만은 못 믿죠. 뭐 못 믿어서 저는 이번 경주 안쪽 일 번에 썬더 패션을 좀 가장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일단 경주 거리를 줄였어요. 거리. 거리를 지금 천팔백을 뛰다가 이번에 천사백 중거리로 줄였죠. 천사백 중거리 잘 뛰는 마필이고, 천육백, 천팔백도 다 소화를 했던 마필이고, 안쪽 일 번 게이트에 지금 천사백 미터, 더군다나 말씀드렸듯이 인기 마필들이 불안해. 그러니까 뭐 얘네들이 안 됩니다 이게 아니잖아요. 불안해. 어떻게 뛸지 몰라. 그러니까 그 마방들도 기수들도 보면은 잘 타는 기수와 못 타는 기수 차이가 뭐예요? 그러니까 잘 타는 기수는 항상 어느 포지션이든 선의권에 가 있든가 추입을 해도 뭐 외곽을 안 감아들고 딱 자기 자리 지키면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그, 그 자기가 이제 가야 될 길을 찾아서 가다가 결승선에 가면 몰고 때리는 힘이 좋잖아요. 근데 못하는 기수들은 특징이 뭐예요? 막 어떤 때는 막 앞에 미친놈처럼 막 한 오 마신 육 마신 앞에 가 있다가, 어떤 때는 뭐 그냥 제일 후에서 앞에 말들 막 십 마신씩 앞에 가는데 지 혼자 막 뒤에서 앞에 쳐다보지도 않고 따라가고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이 잘 타는 기수와 못하는 기수들의 차이점이잖아요. 막 이 널뛰기, 그 평준이 없는 그런 상황. 근데 마방들도 이렇게 좀 기복 마방들을 보면은 평균이 없어요. 어떤 날은 인기말들이 좀 제대로 뛰다가, 어떤 날은 인기말들이 완전 뭐 보이지도 않아. 아예 무슨 뭐 발죽이 문 열리면서부터 꼴찌에 있다가 결승전 통과할 때까지 앰뷸런스랑 같이 오는, 이제 그런 상황들이 생긴다는 거죠. 근데 좀 능력이 좋은 조교사들 마방의 마필들은 어느 정도 만약에 인기마가 부러져도 뭐 삼, 사 착, 사, 오 착은 와요. 그쵸? 근데 이런 뭐 좀 터무니없는 마방들은 널뛰기가 심해요. 아, 대가리 왔다가 꼴등 왔다, 대가리 왔다 꼴등 왔다, 막 무슨 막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항상 칼춤을 추잖아요. 칼춤을. 그래서 제가 이제 무섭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꾸준하게 뛰니까, 꾸준하게 뛰니까 안정적으로는 썬더 패션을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여기에서 좀 봐야 될 복병 마필 빅뱅 클래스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스-, 마이너스 사 킬로미터면 승급전이겠죠. 이제 승급전을 치르고 있어요. 여기 헤비듀티도 마이너스 삼 킬로미터 얘도 승급전인데 두 마리가 다 승급전인데 그래도 암말이 아니고 수말이니까 수말이니까 좀 괜찮고, 승급전을 치르는데 왜 추천을 해드리느냐, 직전에 빅뱅 클래스 모습을 보면 야, 얘가 선행 가서도 뛰더니 모래 맞고도 잘 따라가면서 잘 뛰네. 어, 말이 조금 변했구나. 어, 성장세를 보이고 있구나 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. 비록 승급전이지만 감량 조건도 좋고 직전에 뛰는 모습을 봤을 때 가능성이 있겠다 싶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이번 부산 사경주의 복병마필 저는 빅뱅 클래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경주입니다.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이번 오경주 팔 번 천하지유죠. 천하지유는 믿을 수 있냐? 다실바가 기승을 하고 있고 뭐 꾸준하게 뛰니까 천하지유는 제가 봤을 때 믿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인기 일 위 천하지유는 믿겠는데, 자, 인기 이 위부터 살펴보면 구 번 리플즈 마린입니다. 그러니까 데뷔전 천 미터는 잘 뛰었어요. 근데 이 전경주 천삼백 미터에서 확실히 끝걸음이 부족한 모습을 노출을 했었죠. 자, 근데 리플즈 마린이 주행검사 할 때 모습을 보면 야, 지구력이 조금 아직 부족하지 않는가 하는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천 미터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, 자, 이번에 천이백 리플즈 마린은 어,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구력이 넉넉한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끝걸음이 조금 무뎌질 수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한 마리 팔려주는 인기 마필이 십일 번 로드 투 스프링입니다. 얘는 선행 가야 뛰는 말이죠. 선행. 그러니까 선행을 가야 뛰는 말인데 외곽 십일 번이다. 불리하죠. 일단, 일단은 선행에 실패할 경우는 얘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자, 여기에 또 팔리는 태양의 등. 뭐 꾸준하게 뛰어서 많이 팔려주긴 하는데 얘는 지금 태양의 등 같은 경우는 서른네 번을 뛰었어요. 삼십사 전. 그러니까 서른네 번을 뛰었다는 거는 이미 나올 발걸음이 다 나왔다는 거예요. 어. 어쩌다가 한 번씩 뭐 자기 컨디션이 좋을 때 못 뛰는 상대들을 만났을 때, 그럴 때는 한 번씩 이제 좀 어떻게 반짝반짝 할 수 있지, 얘가 그냥 진짜 맞짱 떠가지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. 서른, 삼십사 전을 뛰었는데 아직까지 오 등급에 있다. 이거는 뭐 이미 볼장 다 본 말이, 볼장 다 봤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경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? 안쪽에 일 번 레이스걸입니다. 레이스걸. 그러니까 원래대로라고 그러면 레이스걸이 마이너스 이 점 오면 승급전이잖아요. 그러니까 승급전을 치르는 암말은, 어, 승급전을 치르는 암말은 좀 피해가는 게 맞아요. 근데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 팔려주고 있는 인기 마필들, 인기 마필들이 불안하니까. 더군다나 이번에 다행스럽게 암말 한정 경주예요. 모든 말이 다 암말, 수말이 있으면은 버거울 텐데 암말 한정 경주니까 조금은 낫겠다. 안쪽에 일 번 게이트. 그리고 직전 경주가 삼 개월 만에 복귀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삼 개월 쉬면서 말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자, 이번엔 승급전이지만 일 번 게이트의 진경, 다른 상대 마필들이 불안불안하다. 그러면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번 오 경주의 레이스거리 되겠습니다. 육 경주입니다. 사 등급 장거리 천팔백 미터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이번 육 경주는 조찬훈이 주메인 경주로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왜 주메인 경주냐? 일단 인기 마필 안쪽에 이번 아스틴 마린입니다. 근데 아스틴 마린 직전에 최영경 기수가 기승했을 때 아스틴 마린이 직전에 들어온 이유는 무조건 어디에 있냐? 이호식 기수한테 있어요. 이호식 기수. 그 당시 이호식 기수가 어, 말을 진짜 좀 더럽게 탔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때 이제 피해를 봤던 게 신윤섭 기수예요. 신윤섭. 신윤섭 기수가 선행을 가고 있었는데, 잘 가고 있었는데 이호식 기수가 냅다 가가지고 둘이서 아주 그냥 네가 죽냐 내가 죽냐 한번 해보자 해서 뭐 한 사백 미터 오백 미터를 둘이 아주 그냥 냅다 비비면서 죽어요. 이호식 기수는 완전 나가리가 됐고, 신윤섭 기수가 이호식, 때, 이호식 기수 때문에 어, 경주 전개를 제대로 풀지 못하면서 견제하다가 결국에는 아스틴 마린한테 따이고 삼 착으로 옵니다. 근데 그 상황을 잘 보면 이호식 기수가 아니었으면 아스틴 마린이 그냥 널널하게 이 차 왔어요. 널널하게. 최영경 기수가 절대 이 착으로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. 자, 그런데 이호식 기수가 말을 엉망진창으로 타니까 아스틴 마린이 들어왔었다. 어. 그거밖에 없고, 자, 그리고 또 팔려주고 있는 게 질주열정이. 질주열정을, 야, 얘가 열일곱 번을 뛰면서 있잖아요. 한 번 들어왔어요. 이 착. 그것도 우승도 아니고 이 착 한 번. 이 착 한 번. 자, 그리고 이 질주열정이라는 말은 직전에도 사백십구 킬로미터에 뛰었습니다. 체구가 작아요. 음. 더군다나 암말이고. 여기 이거 믿을 수 있어요. 열일곱 번 뛰면서 이 착 한 번 들어온 거. 사백이십 킬로미터도 안 나가는 말을. 이걸 믿을 수 있냐고. 얘도 못 믿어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팔려준 게 영광의 허니. 영광의 허니 직전에 승급전 갔더니 서승훈 기수가 선행 갈라고 뭐 발죽이 나오자마자 막 그렇게 밀어 제끼는데 말이 못 가더라고. 어, 못 갔어요. 자, 이번에 이제 뭐 승급전 두 번째 천팔백 장거리니까 뭐 직전만큼 뛸 수는, 직전보다 좀 더 잘 뛸 수는 있겠죠. 근데 야, 확실히 사 등급은 조금 버거워하는구나라고 생각이 됐어요. 자, 그래서 이번 경주를 제가 주메인 경주로 잡은 겁니다. 음. 여기서는 전개적인 이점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상당히 상태도 좋아요. 근데 안 팔려. 왜? 얘네들이 지금 먼저 팔려주니까. 팔려주니까 안 팔리는 거지. 얘네들 그림자에 가려서. 근데 실상적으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. 얘가 직전에 어떻게 들어왔다. 얘가 직전에 어떻게 뛰었다. 얘가 어떻게 뛰었다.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. 얘네들 안 무섭다니까요. 음. 뛰어봐라 이거예요.
어, 니네들 뛰어봐. 한번 이겨볼게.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들어요. 아, 충분히 이길 수 있다. 여기서는 한번 해볼만 하겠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육 경주를 주메인 경주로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아주 전개를 잘 풀어낼 수 있는 좋은 복병 마필 조찬훈이 잘 찾아놨기 때문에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제대로 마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칠 경주입니다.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이번 칠 경주, 육 경주에 의해서 바로 메인 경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번 경주도 육 경주와 똑같습니다. 육 번 라운더 마스커가 아주 강력한 인기 마필. 근데 라운더 마스커를 믿을 수 있느냐? 직전 경주 뛰는 모습을 봤으면 못 믿습니다. 그리고 라운더 마스커가 이게 뛸 때 보면은 이겼을 때도 뭐 남도 일 등, 남도 일 등 어떤 말입니까, 여러분? 뭐 부산 경마장에 아주 뭐 세 손가락 앞에 꼽히는 어, 좀 능력 부진 마필이죠. 아, 갑자기 뭐 제가 똥말이라고 할 뻔했어요. 그 능력 부진 마필이죠. 자, 그 능력 부진 마필인 남도 일 등을 이기고, 그리고 또 창창대로, 창창대로도 뭐 별로 발걸음이 없는 마필이잖아요. 그, 그런 마필들하고 상대를 했던 마필이에요. 운이 좋게 잘 뛰어서 지금 또 이번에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얘가 그간 운이 좋아서 상대들이 약한 상대들을 만나가지고 좀 쉽게 이긴 건 맞는데, 자, 이번 경주요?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. 그렇게 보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라운더 마스크도 저는 불안하다. 메이크 잇 베터는 조금 낫죠. 그러니까 천팔백까지 뛰었고 이번에 천육백이고, 예, 또 천육백 잘 뛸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, 메이크 잇 베터는 좀 낫겠고, 안쪽에 이번 쿨러링도 경주 거리 줄였고 하려니까 더 많이 팔려주고는 있는데, 쿨러링도 뛰는 모습을 보면 너무 기복이 좀 있어요. 그쵸? 자, 그러니까 얘도 어느 순간에 또 사오착 오다가 잘못될지 몰라. 여기에 또 팔려주는 말이 뭐예요? 팔 번 원더풀 존스. 원더풀 존스 같은 경우는 승급전이에요. 승급전. 멀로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으니까, 멀로가 탔으니까 얘가 팔리는 거지, 멀로 안 타고 무슨 뭐 이성재 기수, 김원수 기수가 탔어봐 얘가 팔리겠어요? 안 팔리지. 어, 안 팔려요. 자, 그런 상황으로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. 인기 마필들이 불안해. 근데 그 불안한 와중에 그래도 좀 믿을 수 있는 거는 메이크 잇 베터. 얘가 조금 믿을 수는 있는데 얘도 뭐 강력한 믿음을 갖기는 어려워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경주를 승부처로 좀 잡아본 겁니다. 왜? 어차피 인기 마필도 그렇게 불안불안할 것 같으면 굳이 뭐 여기에서 뭐, 아, 얘가 좀 낫까, 얘가 좀 낫까 고민해서 뭐 이거저거 놓고 빼고 하는 것보다는 아예 그냥 딱 상태 좋아진 놈 놓고, 어, 돈 되는 놈 딱 놓고 때려버리면 되잖아요. 그러면은 깔끔해. 어, 뭐 맥시멈 전 이번 경주 좀 인기 마필들 좀 한, 한 마리 정도는 삭제를 아예 삭제를 해버리고 복병을 가지고 껴서 가지고 갈 건데, 운이 좋으면은 뭐 복병 대 복병으로 들어오면 운이 좋아서 또 중고 배당을 좀 맞출 수 있는 거고, 뭐 운이 조금 따라주지 않아서 인기만 하고 들어온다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십 배 이상은 나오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, 자, 이번 칠 경주, 메인 경주, 육 경주와 똑같이 인기 마필들이 불안합니다. 여기는. 자, 그래서 아주 좋아진 복병을 놓고 제대로 한번 승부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팔 경주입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칠 번 브루크킹맨이 아주 강력한 인기 일 위죠. 직전에 이미 삼 등급을 뛰었습니다. 점핑 출전했죠. 그러니까 얘 브루크킹맨이 왜 직전에 점핑 출전했습니까? 부담 중량 때문에 그런 부담. 그러니까 사 등급에서 오십칠, 오십팔을 달고 안 돼. 너무 무거우니까. 어, 너무 무겁잖아요. 그래서 좀 안 되니까 점핑 출전해가지고 직전에 오십이를 달고 뛰었어요. 점핑했으니까 감량시켜주잖아요. 그래서 오십이 달고 뛰어서 삼 등급에서 잘 뛰었던 거예요. 멀로 기수도 잘 탔죠. 타기도. 음, 타기도 잘 타고 이번에 이제 어차피 직전에 삼 등급에서 뛰었기 때문에 승급전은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. 이번에 승급전인데 승급전은 전혀 의미가 없고, 자, 오 번 배틀크라이입니다. 뭐 배틀크라이도 꾸준하게 뛰어주는 발걸음이긴 한데 얘도 뭐 다나카 기수 자체가 워낙 좀 기복을 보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나카 기수는 기복은 좀 보여도 그게 있어요. 어떤 기수들은 기복을 보이고는 있는데 뭐 당연히 안 좋은 말 주면은 뭐 당연히 못하는 건 당연하죠. 근데 좋은 말을 줘도 못하는 기수들이 있잖아요. 어, 들어올 말을 가지고도 못 들어오는 그런 기수들도 있는데 다나카 기수는 그 정도는 아니지. 그래도 얘는 센 말 타면은 그래도 끌고 들어오는 기수. 어, 기복은 좀 있지만 그래 배틀크라이가 있고, 안쪽에 일 번 무등산 다실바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게이트 출발 조건이고 다실바가 기승을 하고 있고, 뭐 여섯 살짜리 마필이긴 한데 노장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뭐 뛰어주고 있어서 버텨주고 있고, 자, 인기 마필들은 다 그래요. 이렇게 딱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서 제가 좀 주의 깊게 쳐다보고 있는 마필이 뭐냐, 아너드칸입니다. 이현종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현종 기수가 참 생각보다, 생각보다 너무 좀 안 보여요, 잘. 어, 그러니까 서울에서 내려올 때까지만 해도 야, 그래도 네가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부산 애들하고는 조금 경쟁력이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, 아니 뭐 발죽이 문만 열리면 제일 뒤에가 있어. 앞에 가서 보지를 못해. 그래가지고 뭐 좀, 좀 답답한 마음이 좀 있기는 한데, 일단 아너드칸이라는 말 자체도 뭐 그렇게 막 스타트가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. 뭐 중위권 내지는 선위권에 묻어갈 수 있는 상황인데, 이번 제가 아너드칸을 좀 세게 보는 이유는 경주 거리가 천사백이기 때문에 중거리라서 이 아너드칸하고는 잘 맞는 적정거리를 선택을 했고, 그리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현종 기수가 발죽이 문만 열리면 뒤에 가 있지만 아너드칸은 중간권 내지 선위권에 붙어갈 수 있는 그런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선위권에 묻어간다고 그러면 충분히 한 걸음을 좀 쓸 수 있는 마필이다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끝걸음은 넉넉해요, 아너드칸이. 그리고 이게 근성도 있어가지고 결승선에 가가지고 딱 붙는다. 그러니까 뭐 말들도 이게 싸움을 할 때 나, 내가 어느 정도 묻어가가지고 이렇게 해볼만 해야지 말이 의지를 갖고 뛰는 거지. 앞에 막 뭐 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쫙 가고 있는데 나 뒤에서 걔들 쳐다보고 나 뛰고 있는데 사이즈 보면은 알잖아요. 어? 우리도 운전하다가 아, 내가 쟤를 제낄, 여기서 풀악셀을 밟으면 제낄 수 있을지 없을지 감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 말들도 똑같아요. 기수도 똑같고 내가 여기에서 탄력을 붙여서 갔을 때 쟤네들을 잡을 수 있겠다 없겠다 이미 알거든. 근데 말들도 지도 살아있는 동물인데 뭐 생각을 하잖아요. 의지가 없어. 아, 어차피 못 잡는 거 뛰면 뭐해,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뛰는 애들도 있다고요. 근데 아너드칸은 그나마 근성은 좀 있어. 어, 근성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경합을 하는 상황이면 알아서 말이 뛰어줘. 그쵸? 자, 그러니까 이번 경주는 게이트 조건도 좋다. 경주 거리도 좋다. 그래서 어, 이현준 기수가 좀 열심히 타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보일 수 있는 말이 아너드칸 말씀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여덟 개 경주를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. 제가 뭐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다음 주는 제가 예상을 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진행하지 못하는 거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리겠고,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토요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